어, 안녕하십니까. 즐기삐라 탑팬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화성에 있는 어, 양감 사격장, 경기도 사격 테마파크입니다. 아, 여기 선수들 연습하고 뭐 일반인들도 여기 한 이, 삼만 원 주면은 어, 총을 어, 공기총, 뭐 권총 여러 가지 등등 이렇게 어, 사볼 수 있습니다. 그 경기도 테마파크라고 사격장이 보이죠? 어, 간판을 다 경기도 사격 테마파크, 예, 향남 사격장입니다. 하, 여기를 오랜만에 와봤는데요. 아, 이 꽃도 예쁘네요. 꽃도 예쁘고, 어, 사격장, 어, 철쭉, 화단에 철쭉꽃이 엄청 어, 예쁘게 피었습니다. 어, 예, 사격장, 관광 사격장, 여기서 이제 일반인들 체험하는 데입니다. 체험하는 데, 관광. 저는 여기 사격하러 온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오랜만에 여기 한번 나들이를 해봤습니다. 어, 다시 돌려서 가겠습니다. 여기 어, 경기도 사격 선수들이 여기 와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클레이부터 뭐 권총, 뭐 어, 장총, 뭐 여러 가지 여기 사격 연습장이 여기저기 어, 종목별로 꽤 그냥 많이 잘 돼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쪽은 또 라이플 사격장이라고 어, 백, 십 미터, 이십오 미터, 오십 미터 선수들이 연습하고 있습니다. 여기 권총, 권총 사격장입니다. 권총. 어. 이런 사격장 본관인데요. 어, 건물 본관. 아주 철쭉꽃이 아주 예쁘네요.
자, 사격장 한 바퀴 어, 돌아봤으니까 자, 다시 어, 옆에 시골 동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화성 여기 아주 자그마한 시골 동네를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기 벚꽃나무가 엄청 예쁜데 이제 뭐 벚꽃철이 다 지나서 다 떨어졌습니다. 자, 여기는 양감 사격장 인근에 있는 아주 전형적인 시골 마을 상두리라는 아주 여기 아늑하고 어, 소박한 어, 시골 마을이 있습니다. 여기 벚꽃 가로수길이 또 멋있는데요. 저 벚꽃은 다 지고 뭐 잎이 파랗게 남아서 멋있지 않은데 벚꽃이 한참 필 때는 상당히 이 지금 벚꽃이 어, 웅장하게 멋있습니다. 와우, 저 꽁, 꽁이 엄청 날쌔게 달려가네. 와, 꽁이 날아가는 게 아니고 완전히 <laughs> 뛰어서 그냥 가는데 아주 총알 같아요. 상두리, 화성시, 아, 여기가 아주 소박한 이 동네입니다. 에, 이게 잘못 들어왔네. 뒷밖으로 해야 되네. 여기가 에, 커피숍인데요. 커피숍을 이렇게 여기 우사 하시는 분이 우사 하시는 분이 여기 가쁜데 집을 완전히 한옥으로 지어서 이 커피숍을 해놨습니다. 웅장하게 한옥 커피숍인데 저, 저, 저.
시골에 이 동네 갑부가 저기 뭐 우사 옆에다가 아주 한옥을 아주 절 크기만큼 어마어마하게 그냥 몇 동을 수동을 지어놓고 한옥 커피숍, 어, 손님들이 많이 오네요. 분위기가 좋아서. 어, 완전히 우사도 있고 완전히 시골 냄새가 풀풀 납니다. 예, 소똥 냄새도 좀 많이 나네요. 예. 아, 소똥 냄새 향기롭다. 아, 예. 뭐 향기롭다 그래야 되지 뭐 나쁘다 그러면 안 되겠죠. 어, 여기 시골 아늑하게 전형적인 시골 동네 소박합니다. 여기도 뭐 땅값이 올라갖고 평당 다 이백만 원 넘게 가죠. 어, 완전 시골 사람들 돈 왔습니다, 여기. 어, 꼬불 꼬불 그냥 시골길. 소 냄새만 안 나면은 조금 아늑하게, 어, 살기 좋은 동네인데 소가 냄새 나갖고 에, 덕구야 따라오지 마라 임마. 멍멍대 이걸 뭐 멍멍대냐. 여기는 상두리 마을 지나서 이제 아, 옆골 이런 동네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완전히 뭐 마을길이 아주 멋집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욕골입니다. 욕골. 아, 이거, 예, 예, 동네가 산 너머 고개 시골, 전형적인 시골 동네인데도 화성은 이거 전부 동네들이 다 공장으로 들어서 갖고 이 공장이 그냥 저기 했습니다. 동네 동네. 하, 오늘은 뭐 시골 동네들이 다 공장이 들어서 갖고, 자, 오늘은 화성 시골 동네를 탐방해 봤습니다. 아, 다음 영상에 또 봬요.